안녕하세요. 다들 잘 지내셨죠? 다양한 비타민C를 또 구매해서 사 드시고 계실 건데, 여러분들 비타민C 두 가지 종류로 있다는 거 혹시 아시는지 제가 오늘 그 이야기를 좀 해드릴게요. 이런 형태의 비타민. 자, 이거는 기능식품이라고 이렇게 적혀 있어요. 여기 보시면 건강기능식품. 약국에서 파는 비타민C가 또 있습니다. 그런데 약국은 뭐냐면 일반 의약품으로 나옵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 보이시나요? 네, 일반 의약품이라고 적혀 있죠. 그런데 이 일반 의약품인데요, 좀 전에 보여드린 거하고 차이가 무엇이냐, 그걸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여기는 효능 효과로 이렇게 적혀 있어요. 효능 효과. 이것 때문에 우리가 옛날에 건강기능식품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는 효능이 있다, 효과가 있다 이런 말을 못 쓰게 했습니다. 그래서 못 쓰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쪽 박스에 보면은 필요하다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은 기능성 식품이다 보니까는 건강기능식품이죠. 식품이다 보니까는 이쪽에는 결합조직 형성, 기능 유지, 철 흡수에 필요, 유해산소로부터 세포를 보호하는 데 필요 이렇게 되어져 있고, 들어있는 성분은 똑같습니다. 글자가 다른 것 뿐이죠. 화학 구조적으로 똑같습니다. 그러면 이거 먹거나 이거 먹거나 효능 효과 똑같이 나타나는 거고, 기능 정보 똑같이 나타난다. 어떻습니까, 여러분? 건강기능식품하고 의약품하고 다른 게 지금 한 개도 없어요. 다만 차별화를 두는 게 허가상 표기를 어떻게 하느냐 그 차이인 거죠. 이런 세상 속에 우리는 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정보를 어떻게 받아들이느냐, 어떻게 판단하느냐에 따라서 차이를 갖고 있다라는 거죠. 똑같은 성분 가지고 한 개는 의약품이고 한 개는 식품이에요. 한 개는 기능이 결합 조직을 좋게 해준다, 철을 흡수를 시켜준다, 유해산소를 제거하는 기능을 가지고 있다. 그러면 의약품에는 그런 기능이 없나요? 참 신기한 세상 속에 살고 있습니다. 그래서 법적으로 표기상 지금 여기에 뭐라고 적어 놨느냐 하면요, 양쪽 다 똑같아요. 1일 1회 한정 1000mg 짜리입니다. 그래서 한 개 1000mg까지만 먹을 수 있도록 권장을 하고 있는 거죠. 물론 본인이 먹는 거기 때문에 두 개를 먹어도 세 개를 먹어도 100개를 먹어도 뭐라 소리는 안 하는데 왜 1000mg을 먹으라고 적혀 있을까요? 그리고 사람들은 6000mg을 먹어라, 10,000mg을 먹어라, 1000mg을 먹어라 막 다양하게 얘기하고 있어요. 도대체 어디에 맞춰야 될까요? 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어디다가 맞추고 싶으세요? 비타민C의 아버지라고 할 정도로 비타민C 연구의 대가이신 라이너스 폴링 박사님, 이분은 노벨상을 두 번을 받은 사람입니다. 굉장히 뛰어나신 실력자이신 분이시고요. 굉장히 대단한 과학자였다. 이분이 뭐라 하냐면은 전문가의 의견을 경청은 하되 믿지는 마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저도 거의 매일 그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제 말을 믿지 마세요 라고 저는 얘기를 했죠. 해왔습니다. 그리고 스스로 찾아보라, 파헤쳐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결국 여러분들이 선택을 해야 되고 여러분들이 기준을 정해가야 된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그 기준을 잡아가자라는 건데요. 첫 번째가 이겁니다. 질병이 걸려 있어요. 환자예요. 하다못해 약국이나 병원에 찾아온 환자예요. 의사와 약사는 뭐라고 얘기를 해야 될까요? 박스에 적혀 있는 대로밖에 말을 못합니다. 책임이 굉장히 따르거든요. 그렇게밖에 말을 못해요. 할 수밖에 없습니다. 문제 생기면 책임져야 되는 상황이 올 수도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질병 유무에 따라서 이 양이 달라진다라는 건데 선택은 누가 해야 되느냐? 본인이 해야 된다. 질병의 중증의 정도에 따라서 양이 달라진다라는 겁니다. 자, 두 번째는 뭘까요? 두 번째는 이겁니다. 음식 섭취량. 자, 음식 섭취량은 보통 성인이 되어지면 대부분 다 비슷한 양이지만 많이 먹는 사람이 있어요. 공깃밥 두 그릇 먹는 사람 있고 세 그릇 먹는 사람 있고 고기를 많이 먹는 사람, 적게 먹는 사람, 안 먹는 사람 다양합니다. 위장의 크기가 큰 사람, 작은 사람, 좀 더 적은 사람 다양해요. 우리 입속으로 들어온 음식은 위장에서 나오는 소화효소에 의해서 분해가 되어지는데 그것을 분해를 시키려면 소화효소의 양도 음식의 양하고 어느 정도는 맞아야 되는 거고요. 그다음에 이 음식의 양이 많으면 많을수록 많이 먹어야 되는 게 맞다라는 거죠. 왜? 소화를 할 때 소화를 시키면 음식의 분자들이 분해가 되는데요. 그 분해가 되어질 때 제대로 정확하게 분해가 되어지는 그런 분자가 있느냐 하면 분해가 되어졌는데 분자가 화학적으로 결합이 불안정한 분자들도 많이 만들어져요. 그 불안정한 분자를 안정화시키는데 비타민C로부터 나온 전자가 안정화를 시켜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발암성 물질이 발암성 물질이 되지 않도록 또 해줄 수가 있다라는 거죠. 불안정한 물질은 반응성이 큽니다. 마치 활성산소처럼. 그런 불안정한 물질을 안정화시키는데 필요하다. 그래서 음식을 많이 드시는 분은 좀 많이 드시고요. 혼자서 먹어보고 체험하고 공부하고 알아내라, 찾아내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음식의 양에 따라서 분명히 달라져야 된다. 비타민C는 소화를 잘 되게 합니다. 그래서 소화를 목적으로 먹는다면 음식의 양이 많으면 많을수록 비타민C는 증가해야 되는 겁니다. 소화를 잘 시키기 위해서 꼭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뭘까요? 흡연입니다.
여기 흡연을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고요. 담배 4개 피당 비타민C 한 알이 사라진다. 이 몸속으로 활성산소가 엄청나게 많이 들어갑니다. 물론 발암물질도 들어가고 이상한 중금속도 들어가고 발암성 물질도 들어가고 많이 빨려서 들어가는데 더 중요한 거는 활성산소가 엄청 많이 들어간다는 거죠. 발생되어지는 활성산소가 몸속으로 들어가게 되고 그것을 비타민C가 안정화되어진 산소로 만들어준다라는 것 때문에 담배를 피우시는 분은 개피마다 하나씩 정도 드시는 게 도움이 될 거다라는 거죠. 담배 피는 사람은 1000mg 가지고는 턱없이 부족하다. 그 다음에 네 번째가 뭐냐면 노동 강도입니다. 노동 강도, 즉 근육을 쓰는 양, 근육을 얼마나 많이 쓰느냐, 운동을 얼마나 많이 하느냐. 그래서 이 노동을 많이 하고 이러시는 경우에는 또 많이 먹어줘야 되는 게 당연한 겁니다. 네. 그래서 운동을 심하게 많이 하시거나 노동을 심하게 하시는 분들은 역시 개수를 늘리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입니다. 다섯 번째는 스트레스입니다. 여러분 스트레스 많이 받으시죠? 스트레스를 받으면 내 몸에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 스트레스를 받으면 몸 전체적으로 대사가 부진해집니다. 대사 속도가 대사가 잘 안 된다. 대사가 떨어진다. 체온도 내려간다. 이유가 뭐냐? 혈관이 정상적인 넓이를 가지고 있다가 스트레스를 받으면 혈관이 줄어듭니다. 좁아져요. 혈류량이 줄어든다. 혈액이 전체를 순환을 해야 되는데 혈관이 좁아지니까는 순환되어지는 양이 줄어든다. 그래서 체온이 내려간다. 산소가 운반되어지는 양도 또 줄어든다. 이런 문제가 또 일어날 수가 있는 거죠. 이걸 해결하기 위해서 필요한 게 뭐냐면 비타민C를 먹게 되면 적혈구가 뭉치는 것을 떨어지게 해주고 혈류량이, 혈액이 더 잘 순환이 되어지도록 해주고 산소 운반을 잘 시켜주고 영양성분을 더 잘 갈 수 있도록 해주기 때문에 어떤 좋은 점이 있느냐 하면 몸을 따뜻하게 해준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스트레스를 받으면 비타민C를 먹는 게 훨씬 더 효과적이다라는 겁니다. 이건 논문에 나와 있는 거예요. 네, 비타민C를 먹게 되면 스트레스로부터 완화를 시켜줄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스트레스 받는 정도가 사람마다 다 다르잖아요. 조금 받는 사람, 많이 받는 사람, 죽을 것 같이 힘든 사람. 비타민C를 한 알 먹을까요? 두 알 먹을까요? 세 알 먹을까요? 이렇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그거를 한번 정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것들을 한번 스스로 경험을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한 알씩 먹을 것이냐, 두 알씩 먹을 것이냐, 이런 것들을 스스로 결정을 해 보셔야 된다라는 거죠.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자, 1번 뭐였죠?
질병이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중한 정도가 어느 정도냐, 그리고 임신을 했느냐 수유를 하느냐에 따라서 다르다라는 거고요. 두 번째는 음식을 얼마나 많이 먹느냐라는 겁니다. 음식 양에 따라서 다르다. 많이 먹으면 많이 먹는 게 맞다. 그 다음에 세 번째가 흡연, 담배 피면은 또 늘어나야 된다. 그 다음에 노동 강도나 운동하는 강도에 따라서 달라진다. 왜? 노동 강도, 운동 강도는 산소를 집어넣는 호흡량이 달라집니다. 강도가 강해질수록. 그러면 활성산소 발생량이 또 달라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스트레스 많이 받냐 적게 받냐 이런 거에 따라서 달라진다라는 거죠. 어떻습니까, 여러분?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신지요? 내일은 토요일입니다. 즐거운 주말 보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긴 시간 동안 함께 해주신 여러분께 박수를 드리고 싶습니다. 그럼 이만.